최배근의 이게 경제다. 경제 이야기를 쉽고 명쾌하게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건국대학교 최배근 교수 연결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삼월 고용 동향이 발표가 됐습니다.
예.
어, 취업자 수가 십삼 개월 만에 플러스로 전환됐다는 소식 지난주 목요일에도 저희가 전해드리기도 했는데, 그런데 취업자가 늘었지만 이게 반가워할 만한 일은 아니라고요?
어, 이제 언론들에서 평가하기를요, 먼저.
네.
대부분의 늘은 일자리가 육십 대 노인 일자리다. 뭐 이런 이제 기사가 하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기저효과 때문이라든가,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이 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특히 뭐 어느 연령이라고 해서 상대적으로 더 안 중요할 수는 없겠지만은 삼십, 사십, 삼십 대, 사십 대 취업자가 어, 크게 줄었다.
음.
뭐 이제 이런 이제 평가가 나오다 나왔는데요.
네.
나왔는데 저는 너무 그 좀 팩트 면에서 좀 부정확한 부분도 있고요.
어, 네.
그리고 어, 평가가 좀 너무 좀 이렇게 부정적인 평가로 일관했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네.
먼저 그 취업자 숫자가 어쨌든 삼십일만 사천 개가 증가한 걸로 일 년 전에 비해서요.
네.
에, 근데 이제 먼저 기저효과를 얘기를 하니까는 기저효과라는 게 이제 뭐냐면 지난해 워낙 많이 이제 그러니까 줄어들었었기 때문에 올해는 그러니까는 올라가더라도 그러니까 떨어지기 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이죠.
네.
코로나 재난 이전에 비하면은, 비하면, 비하면은 크게 증가한 게 아니다.
네.
이제 뭐 이런 식의 이제 평가인 건데요. 근데 이제 이천십구 년 삼월, 그러니까 이 년 전에 비교해서도 한 십일만 팔천 개 일자리가 증가했어요.
네.
에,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는 위험한 고비는 좀 넘어가고 있다. 일단 양적인 측면 속에서요.
음. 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네.
에, 거기다가 뭐냐면은, 어, 지금 세계에서, 어, 주요 국가 중에서 경제가 지금 가장 빠르게 회복되는 나라가 미국이거든요.
네.
미국은 오히려 지금, 어, 여전히 취업자 숫자가 감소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음.
그런 거에 비하면은 뭐, 그, 일단 양적인 측면 속에서 나쁜 성적은 아니다, 이렇게 측면을 얘기할 수 있겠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육십 세 이상이 한 사십만 팔천 개가 일자리가 증가를 했, 했습니다.
네.
그런 점에서, 어, 대부분 일자리, 뭐, 전체 일자리 증가한 것보다도 한 거의 한 구만 개 이상이 그러니까는 더 많은, 이제 육십 세 이상에서 만들어졌으니까요.
네.
그 이제 사실은 팩트지만은 문제는요, 우리가 인구 구조를 좀 고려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인구 구조를 보게 되면은, 어, 육십 세 이상, 어, 우리나라 지금 보게 되면 육십 세 이상만 지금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요.
네.
그 밑에는 다 감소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일 년 전에 비해서 더 충격적인 건 뭐냐면 오십 대도 감소세로 바뀌었어요.
네.
예, 오십 대도 그동안에는 계속 증가세였었거든요.
네.
근데 오십 대가 일 년 전에 비해서 일만, 만 이천 명이 감소했어요.
어.
그러니까 육십 세 이상만 증가를 하고 있고 육십 세 밑은 한 삼십칠만 명이 일 년 전에 비해서 감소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육십 세 이상이 어느 정도 증가했느냐? 육십육만 사천 명이 증가했습니다.
엄청나네요. 네.
예, 그러니까 고령화가 제가 이거 작년에 제가 방송하면서 얘기할 때도 한 육십, 한 삼만 명 얘기했는데요.
네.
그때보다도 한, 한 삼, 사만 명이 더 증가한 거예요. 일 년 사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게 이제 팩트인데, 그럼 육십 세 이상 인구도 일자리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이제 인구가 증가하는, 어, 연령층에서 일자리가 증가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네.
인구가 감소하는, 절대적으로 감소하는 속에서는 취업자 숫자도 감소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일정하게는요.
네네.
그런 점에서, 어, 삼, 사십 대가 그러니까는 그 감소가 다 이제 설명되는 건 아니지만은 상당 부분은 인구 감소로 설명이 되어지는 거고, 육십 세 이상 취업자가 주도한 것도 인구 증가로 일단은 우리가 상당 부분 설명이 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럼 육십 세 이상 취업자는 대부분 우리가 일반적인 하나의 편견이 뭐냐면은 대부분이 공공일자리일 거다. 이런 편견을 갖고 있잖아요.
대부분 좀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이것도 굉장히 잘못된 편견입니다. 그러니까, 어, 코로나 재난 이전에요. 제가 방송에서도 이제 그 지적했던 부분인데, 코로나 재난 이전에도 육십 세 이상 일자리 증가에 한, 어, 사분의 일만 공공 일자리고요.
네.
어, 칠십오 퍼센트는 민간 부분에서 만들어진 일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육십 세 이상들도 적극적으로 일자리를 찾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아, 네.
노동시장에서요.
네.
그 다음에 이번에 같은 경우 지난 일 년 사이에 코로나 재난 속에서 또 보게 되면은 아주 최대로 잡아도요. 오십 퍼센트 절반 정도가, 어, 공공 부분에서 만든 거고 정부가 만든 일자리고, 나머지 절반 정도는 민간 부분에서 만들어진 것, 민간 부분에서의, 에, 만들어진 일자리입니다.
음. 네.
그런 점에서, 어, 육십 세 이상 일자리를 다 공공, 정부가 만든 일자리라고, 어, 폄하하는 것도 좀 문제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제 팩트 체크에서 좀 틀린 게 뭐냐면은, 이, 그 젊은 층들, 이제 연령별로 보게 되면은, 어, 청년층 일자리가 취업자가 증가했어요.
네.
그런데 그거를 이십 대 같은 경우는 단기 알바가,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단기 알바가 대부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단기 알바와 관련되는 그 일자리가 통계청의 자료를 보게 되면은 시간 관련 추가 취업 가능자라는 이 지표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자신이 지금 일하는 시간보다 더 일할 기회가 있으면 더 일을 할 의사가 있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조사하는 건데 이십 대 같은 경우는요, 시간 관련 추가 취업 가능자가 한 구만 구천육백 명 정도 오히려 줄어들었어요.
네. 네. 음.
그리고 뭐냐면은, 어, 일자리 중에서 괜찮은 일자리가 주로 제조업 일자리인데요.
네.
제조업에서 오만 사천 명 이상이 이십 대에서 일자리가 증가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단기 알바 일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음.
모든 게 그러니까 물론 이제 거기에 상당 부분 알바 일자리도 있겠지만은 모든 일자리가 이십 대 증가한 일자리가 단기 알바는 아니다.
네.
오히려 대개 이제 청년층 하게 되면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를 우리가 통계청에서 얘기를 하는데요.
네.
십오 세에서 십구 세, 그러니까 대개 이제 고등학생 정도 나이 되는, 어, 연령층이죠. 이 층에서 대개 단기 알바 일자리가 많이 증가를 한 건 사실입니다.
음. 네.
그런데 대개 뭐 십 대 후반은 대개 아르바이트뿐이 일자리가 사실은 없잖아요.
할 수밖에 없죠. 네.
예, 그런데 에, 이 수치를 가지고 이십 대로 그러니까 이렇게 간 것은 이건 좀 이제 과장을 한 거다.
음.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삼 개월 만에 고용 동향 플러스로 전환됐다는 거에 대해서 언론에서는 어, 이게 마냥 반가워할 만한 일은 아니다.
예. 예.
그 이유가 육십 대 일자리가 많이 늘었고 또 작년 일 년 전 삼월에 비해서 는 거지 뭐 그렇게 많이 는 건 아니다. 이런 거에 대한 의견이 많았는데 육십 대 일자리가 늘어난 건 오십 대에서 육십 대로 넘어간 그냥 자동 연령이 인구가 늘었기 때문에 어, 고용 동향, 그러니까 뭐 일자리가 늘어난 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다.
예.
근데 노동 질로 봤을 때도 육십 대 일자리가 공공근로뿐만 아니라 민간 고용도 늘었다는 거죠.
예.
음, 그리고 기저효과로 보지 않더라도 늘어난 거고요.
예.
어, 이십 대 단기 아르바이트가 대부분이다. 이것도 또 잘못됐다고 다 짚어주셨는데요.
예.
어, 그럼 또 미국이 지금 코로나십구 회복이 가장 빠른 나라 중에 하나다고 초반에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고용지표가 그럼 미국하고 비교했을 때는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나 앞서고 있나요?
지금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고용지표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로 우리가 삼는 게요. 실업률이라는 지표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고용률이라는 게 있고요.
네.
그다음에 경제활동 참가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삼 대 이제 그러니까 핵심 지표를 얘기하는데 고용지표와 관련해서요.
네. 네.
실업률은 이제 경제, 우리가 전체 인구를, 전체 인구를 이제 경제활동할, 경제활동을 할 의, 의지가 있는 인구하고 경제활동을 이제 그러니까 할 의지가 없는 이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비경제활동 인구를 이렇게 나눠요.
네. 네.
나누고 이제 그 경제활동을 할 이제 의지가 있는 사람들 중에서 취업한 사람과 취업을 시도했는데 취업하지 못한 사람을 실업자라고 이렇게 분류를 한단 말이에요.
네. 의사가 있으나 취업이 안 된 사람을 실업률에 포함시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난해 그러니까 이, 이 코로나 재난 이전 상태가 이천십구 년 삼월이잖아요.
네.
그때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였는데 올해도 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네.
근데 미국은 이 년 전에 삼 점 팔 퍼센트였었어요.
네.
미국은 고용이 완전 고용 상태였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육 점 영 퍼센트입니다.
어.
그러니까 미국은 지난해보다 계속해서 이 년 동안 지금 나빠지고 있어요. 실업률이 증가해가고 있고요.
네네.
그다음에 두 번째 고용률 지표, 실업률은 아무래도 이게 피부에 와닿지가 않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많은 사람들이 취업을 하려다가 일자리를 잡지 못해서 포기하는 사람들도 꽤 있거든요.
네.
그런 사람들을까지 이제 그러니까 고려해가지고 우리가 고용지표를 만든 게 고용률인데요.
네.
고용률은 전체 인구에서 취업자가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네.
근데 이 비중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 년 전에 비해서는 아직 이 년 전 수준을 회복은 못했지만은 지난해에 비해 가지고는 다소 그러니까는 개선됐어요.
어, 얼마 정도 개선이 됐나요?
그런, 지난해는 오십구 점 오 퍼센트였는데요.
네.
올해는 오십구 점 팔 퍼센트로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어, 네.
예. 그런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 년 전부터, 이 년 전에 육십 점 칠 퍼센트에서 지난해 오십구 점 구 퍼센트 떨어졌었고요. 크게 떨어졌죠.
네.
그리고 나서 올해 그러니까 오십칠 점 팔 퍼센트로 다시 또 이 퍼센트 포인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어. 네.
그러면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또 주목해보는 게 뭐냐면은 코로나 상황에서 벗어나면서 경제활동에 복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 경제활동 복귀하는 사람을 나타내는 게 경제활동 참가율이라는 겁니다.
아, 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국 같은 경우는 아직 이 년 전 수준을 복귀, 회복을 못했지만은 지난해에 비해서는 지난해 육십이 점 이 퍼센트였는데 올해 육십이 점 오 퍼센트로 다소 개선됐어요.
네.
근데 미국은 여전히 지난해 하락했는데 올해도 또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점에서는 물론 이게 이제 고용지표 지금 얘기하는 게 고용의 질까지 나타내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런데 이제 고용의 양적인 측면 속에서 우리가 주요하게 삼는 지표가 미국보다는 그래도 괜찮다는 점에서, 점에서 그러니까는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경기 회복이 가장 빠른 나라 중에 하나거든요.
어. 네.
돈도 많이 투입하고 있고요.
네네.
그런데 미국보다도 고용지표가 적어도 양적인 측면 속에선 나쁘지 않다는 점에서 우리 경-, 고용지표를 그렇게 폄하할 필요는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고용률, 실업률, 경제활동 참가율만 보더라도 미국보다 우리나라가 훨씬 앞서고 있다는 걸 나타내긴 하네요. 물론 질까지 평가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양이라도 늘어난 게 어딘가 싶기도 한데요.
그렇죠. 예. 예.
어, 근데 고용지표나 이렇게 여러 가지 봤을 때 코로나십구 국면 속에서도 굉장히 경제 사정이 나아졌다라는 말씀이신데 사실 이게 피부로 딱 와닿지는 않거든요. 그건 왜 그런 거죠?
그렇죠.
네.
이게 이제 결국은 뭐냐면은 여전히 아까도 앞에서 얘기했듯이 삼십 대, 사십 대는요.
네.
우리가 이제 코로나 재난 이전에도 사십 대 일자리는 삼십 대, 사십 대가 인구가 감소가, 어, 지-, 감, 감소가 된 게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에요, 사실은요.
네네.
근데 그 인구 감소 속에서도, 어, 그 인구 감소 요인을 고려해도 사십 대 일자리는 줄어들고 있었어요. 코로나 재난 이전에도요.
네네. 네.
그러니까 사십 대 일자리가 가장 하여간 아픈 부분이었었습니다.
아, 원래도 코로나십구 아니더라도요.
예.
네.
예. 그런데 삼십 대까지 이번에는 그러니까는 인구 감소를 고려해도 취업자 숫자가 인구 감소도 더 많이 감소했어요.
네.
근데 이제 삼십 대, 사십 대가 굉장히, 에, 뭐 모든 연령층이 다 중요하겠지만은 특히 이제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가장 경제활동을 활발히 할 나이가 삼, 사십 대죠.
활발히 할 수 있는 세대잖아요.
네. 네.
근데 이들의 일자리가 그러니까는 상당히 이제 그러니까는 그 줄어들었다는 점에서는 여전히 그러니까는 고용 상황이 그러니까 지금 좋다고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객관적으로 아니고요.
아.
아니고 위험한 상황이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추락하고 있다가 추락하는 게 멈춘 정도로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예, 하는 얘기지.
네. 네.
그러니까 지난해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 고용 상황이 굉장히 악화됐죠.
그랬죠.
악화됐는데 그거를 이제 그러니까는 그, 그 상황을 지금 완전히 회복한 상황도 아니고 단지 그, 이, 그 추락하던 것이 이제 좀 멈추고 조금 개선 조짐이 좀 보인다. 이 정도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어, 그 나빠지는 걸 잡았고 이제 조금 좋아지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도 볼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어, 근데 또 이 확장 실업자가 증가했다고 하는데 이 확장 실업자는 뭔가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실업자, 실업률이 우리가 아까 사 점 삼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는 백 명 중에 한 네 명 정도라는 건데요.
네. 네.
이게 그러니까는 그 피부에 와닿지가 않는다고요. 일반 국민들이요.
네.
이 실업률이라는 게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는 그 실업자는 아까 얘기했듯이 자기가 취업을 시도하다가 일자리를 잡으려고 시도하다가 지쳐가지고 포기한 사람들 있잖아요.
네.
아니면 그다음에 자기가 취업할 의사는 있는데 특히 이제 뭐 여성들 같은 경우 어 결혼하고 나서 어 그 출산을 하고 경력이 단절되면서 이제 그러니까는 주부로 있, 어, 있는데 주부로 이렇게 분류됐는데 자기도 취업을 하, 할 수만 있으면 좀 하고 싶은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런 분들이 실업자에 안 잡혀요.
아, 구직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아서 실업자에 안 잡히는 건가요?
그렇죠.
네.
예, 안 잡히죠.
네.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흔히 말해서 잠재 실업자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러니까 에, 기회만 되면은 취업할 의사가 있는 사람들인 거죠.
네.
취업을 하고 싶은 사람들인 거죠.
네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사실상 실업자인 거죠.
그렇죠.
근데 통계에는 그러니까 포함이 안 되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또 하나가 뭐냐면은 에, 자신은 좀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사십 시간 이상, 적어도 삼십육 시간 이상 일주일에 일을 하고 싶은데 그런 일자리가 없고 그러니까는 뭐 열여덟 시간이라든가 스무 시간이라든가 기껏해야 일주일에 이 정도뿐이 안 되는 일자리도 있잖아요.
네.
단기 일자리요.
네네. 네.
이런 사람들을 가지고 시간 관련 추가 취업 가능자라고 우리가 이렇게 불러요. 통계청에서요.
네. 시간 관련 추가 실업 가능자요.
그러니까,
네.
예, 그러니까 좀 자신이 좀 더 일할 수가, 일할 기회가 되면은 일을 하고 싶다.
네.
이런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까지 포함을 한 게, 예, 공식적인 실업자에다가 이 두 가지 잠재 실업자하고 추가 취업 희망자하고 이걸 합친 것이, 가능자를 합친 것이 이게 확장적인 실업자라고 하고 사실상 실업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네. 아, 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일반 국민들이 그나마 좀 이제 피부에 느낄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부분이지요.
그렇겠네요.
예.
어.
그런데 이 부분이 보게 되면은, 어, 우리가 그, 그 코로나 재난 있기 전에 비해 가지고요. 전에 비해 가지고 한 오십팔만 명이 이 확장적인 실업자가 증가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증가한 거죠.
오십팔만 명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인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에, 올해 삼월 달 기준으로는 지금 사백삼십이만 명입니다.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정부가 발표하는 공식적인 실업자는 한 백이십일만 명 정도 되는데요.
네.
그것이 한 삼 점 육 배 정도 되는 거죠.
엄청나게 많은 거네요.
그러니까 삼백 명 이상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네네.
삼백 명이면 삼백만 명이면 적은 게 아니잖아요.
엄청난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부분이 반영이 안 되니까 공식적인 실업자에는 이게 일반 실업률이라는 것이 체감되는 게 아닌 거고요.
네.
그런데 이제 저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좀 주목을 해야 될 것이요. 이 그 아까 얘기했듯이 그 확장적인 실업자 중에 상당 부분이 뭐냐면 시간 관련 추가 취업 가능자들이에요. 이 부분이 굉장히 크게 증가했어요.
네네. 네.
어, 이 잠재, 에, 소위 말하는 잠재적인 실업자들보다는요.
네.
근데 이 시간 관련 추가 취업 가능자가 저는 이제 주목을 하는 게 뭐냐면 지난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 코로나 재난 상황 속에서 그걸 대응하기 위해서 재난지원금을 우리가 가지고 논란이 있었잖아요.
아, 선별할 건지 보편 지급할 건지 그 말씀이시죠?
그렇죠. 전 국민을 줄 거냐 이거 가지고요.
네네. 네.
근데 이거하고 상당히 관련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
어, 청년, 아, 어떤, 어떤 관련이죠? 연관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게 많은 부분 이제 그 수긍을 하실 텐데요.
네.
예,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 기본적으로 그 업종에 따라서 아니면 규모에 따라서 고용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어떤 경우일까요?
문을 여는 이상에는, 문을 여는 이상에는 그러니까는 그 고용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네. 아, 혼자서는 할 수 없으니까 고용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예, 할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매출이 줄어들다 보니까는 예전처럼 고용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아, 아예 정규직처럼 이렇게 한 명을 뭐 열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렇게 할 수가 없고 시간당 잠깐 내가 안 될 때 잠깐 봐주는 아르바이트생을 쓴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 그렇게 버티다가 안 되면 폐업도 하는 경우, 폐업도 하는 것이고요.
네.
그렇죠. 근데 폐업하기 전 단계가 그런 경우들 꽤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최소한의 인원만 가지고 운영을 하다가 그것도 안 되면 이제 아예 폐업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고용을 유지를 하는데 이제 이 고용 시간을 줄이는 거죠.
네네. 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그러니까는 영향을 미쳤는가 안 미쳤는가를 살펴보기 위해서요.
네.
그래서 작년에 그러니까 일 차 지원을 했을 때, 이걸 전 국민하고 선별을 같이 함께 했었을 때였었죠.
네네.
그때하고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시월 달부터 이제 선별로 쭉 갔었던 때하고 비교를 해보니까요.
네.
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전 국민을 했을 때는 그러니까는 이 우리가 지난해 삼월 달, 사월 달에 크게 악화됐었어요.
네.
악화됐었는데 전 국민을 지원을 하면서 상당히 그러니까 이게 좀, 좀 줄어들었었습니다. 완화가 됐었어요.
아.
예.
시간 관련 추가 취업 가능자가 그러니까 보편 지급을 할 때는 확 줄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는 지난해 전 국민 지원하는 게 오월 달에 지원했었거든요.
어. 네.
근데 사월 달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이 한 이제 그러니까는 칠십칠만 칠천 명이 이, 그, 이, 소위 말해서 이, 이, 그 사실상 실업자에 추가로 포함시킨 규모가 이게 이제 그러니까 확 이렇게 증가를 했었는데, 근데 전 국민 주면서 이게 오십만 명대로 쭉 줄어듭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던 거죠.
확 줄었네요. 칠십만 명 넘다가 오십만 명이면요.
예.
네.
그러다가 시월 달 이후로 가면서요. 이게 최대 그러니까 구십칠만 명까지 다시 증가를 해요.
아, 거의 배로 늘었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왜 그러냐면 선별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이 매출 감소에 대한 손실은 지원을 못 해줬잖아요.
네.
그러니까 매출 감소 지원을 못 해주니까 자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이 그 시간을, 고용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이려고 대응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전 국민 지원했을 때는 그 국민들이 받은 돈을 가지고 쓸 수밖에 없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이제 매출 증대에 이제 기여를 하게 되고 매출이 증가하게 되면 아무래도 고용을 그러니까 그래도 유지하려고 할 게 아니겠습니까?
네.
그 차이가 그러니까는 이, 그, 이 추가, 시간 관련 추가 취업 가능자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게 얘기입니다.
역시나 또 이런 거에서 나타났듯이 선별 진료보다는 보편 지급이 경제적으로는 훨씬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일자리에서도 이게 확인됐다는 데서, 그러니까 경제 정책을 그러니까 우리가 입안을 할 때 그러니까는 우리가 뭐 소득 변화라든가 성장률에 미친 영향 이런 것도 봐야 되지만 고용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네. 네. 네.
가계 입장에서는요.
네.
근데 일자리에 이게 그러니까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선별이 영향을 미쳤다는 점에서 선별 지원은 저는 실패한 경제 정책이라고 봅니다.
어. 근데 일부 언론들에서는 항상 보편 지급 안 된다, 선별 진료해야 돼, 선별 지원해야 된다라는 언론 보도가 참 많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보도들은 지금 고용지표를 어떻게 또 평가를 하고 있나요?
그러니까 이, 이러한 내용을 그러니까 분석한 언론들이 없는 거예요.
아, 연관지어서, 네.
예. 예.
아, 따로따로 그냥 보고 있는 거군요.
그러니까, 그렇죠. 지금 이번에 고용동향 지표를 발표하면서 이게 선별, 이 지원, 재난지원금 지원 방식이 고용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가, 이것을 좀 추적을 해서 보도를 해야 된다고요.
네. 그렇죠. 왜 조, 그렇게 나왔는지를 봐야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보도하는, 보도하는 언론을 제가 하나도 못 봤어요.
네. 아.
그냥 단순히 고용 동향 발표됐다, 삼십삼 개월 만에 플러스로 전환됐다, 이렇게만 보고 있는 거군요.
그렇죠.
아, 그럼요. 이때 중요한 건 앞으로의 고용이 또 어떻게 될지잖아요.
예.
경제가 또 나아지려면 고용 사정도 나아져야 되는데 사월 이후의 고용은 어떻게 좀 예측을 하세요?
지금 그 우리가 이런 충격을 한번 받을 때마다요.
네.
받을 때마다 우리가 흔히 이제 과, 이제 우리가 고용 없는 성장이라는 용어가 있잖아요.
네.
이 고용 없는 성장이라는 용어가 처음 등장한 게 구십 년대부터 등장을 하거든요.
네.
이 고용 없는 성장이 무슨 얘기냐면요. 경제는, 경기는 회복이 되기 시작하는데, 경기가 회복된다는 얘기는 성장률이 그러니까 이제 플러스로 반전하는 걸 이제 얘기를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성장이 이제 경기는 회복됐는데 고용 지표는 여전히 회복이 안 되는 상태.
음.
그게 한 이 년 이상 지속됐을 때를 고용 없는 성장이라고 학자들이 이렇게 개념을 정의를 했어요.
네.
근데 우리가 구십 년대 이후부터 경제가 충격을 받을 때마다 이 고용 없는 성장이 계속해서 더 악화돼 가고 있어요. 악화돼 왔어요.
어. 네네.
그래서 아까 미국 얘기를 했지만은 미국도 그래서 코로나 재난 이전으로 돌아가려면 적어도 내년 연말은 돼야 된다.
네.
이런 얘기를 공공연하게 연준 의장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는 미국에 지금 보게 되면은 그 이 물가 상승도 우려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자산시장도 너무 뜨겁다는가 이런 얘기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금리, 제로 금리를 유지하고 한 달에 천이백억 달러씩 그러니까 돈을 찍어가지고 채권들을 매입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양쪽 하나죠, 일종이에요.
네.
그걸 계속 하는 이유가, 하는 이유가 고용지표가 그러니까 개선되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어, 네.
저는 우리도 예외는 아니라고 봅니다.
어,
우리도 예외는 아니고요. 우리 지금 최근에 수출이 회복되어지면서 제조업 경기가 굉장히 빠르게 좋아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제조업 일자리가 여전히 계속 하락세를 이제 줄어들고 있습니다.
나,
지금 우리가 취업자가 삼십사만 일천 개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조업에서도 삼만 한 사천 개 정도가 제조업에서 일자리가 줄어들었어요.
네. 수출은 늘고 있는데 제조업에서도 고용은 나아지지 않고 있는 거군요.
그렇죠.
네.
제조업 경기가 좋아, 좋아졌는데, 좋아졌는데 그러니까 제조업 일자리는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바로 보겠습니다.
네.
그게 고용 없는 성장이죠.
어, 고용 동향이 또 후행 지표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네.
왜 그러냐면 이제 경기가 좋아지게 되면은, 경기가 계속 좋아진다고 하게 되면 이제 기업에서 그때 가서 이제 그러니까는 고용을 늘릴 생각을 고려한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처음에 경기가 반짝 좋아졌을 때 이게 반짝 좋아진 거라면은 기존의 노동력으로 대충 해결하려고 하고, 근데 이제 이게 계속 이게 회복세가 강하게 지속될 것 같으면은 이제 고용을, 직원을 늘리려고 하는 거를 대응하다 보니까 이걸 되게 이제 후행적으로 나타난다, 뒤따라서 나타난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후행 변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음. 네네. 그래서 사월 이후에 고용도 그럼 경기가 나아지고 나서 그 이후에 조금 고용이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또 하시는 거고요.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는 상당 부분 그러니까 이 회복세가 강하게 지속이 돼야지만이 지속돼야지만이 기업들도 그때 가서 이제 어쨌든 간에 고용을 좀 이제 늘려가지고 대응을 하려고 하겠죠.
아, 네. 네. 음, 고용 없는 성장이 되다가 성장이 더 커지면 그때야 고용이 좀 늘어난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언제쯤 좀 코로나십구 완전히 극복됐다 얘기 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여기까지 듣죠. 말씀 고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